로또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도전이죠. 천백구십 회차. 로또는 단순한 게임이 아닙니다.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. 이번 주 로또 예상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최근 십 주간 이 회 출연 번호입니다. 지난 십 주간 삼 회 출연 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번 한 주도 로또 공부 열심히 하시고 좋은 번호 잘 골라보세요. 예상번호 일 탄, 예상번호 이 탄, 예상번호 삼 탄, 예상번호 사 탄, 예상번호 오 탄. 본 영상은 회귀분석을 통한 참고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로또는 즐길 때 비로소 가치가 있답니다. 가실 때는 잊지 마시고 발자취 남겨주세요.